Sleep goes haunts me every single night. From afar they turn to shooting stars. Hold me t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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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ght. All the darkest secrets I have finally thrown at the bottom of.
와, 미쳤다. 너무 행복합니다. 와, 이거였구나. 와. 와, 씨.
에어컨 차 있죠, 에어컨 차.
와, 씨.
이게 공기가 들어가요.
진짜 이쁘다.
얘가 막혀 있잖아요. 쉐이커 여기로 또 공기가 들어가서 바로 엔진 식혀주고.
너무 이쁘다.
네, 지금 화이트 RT 쉐이커를 출고하기 위해서 탠저린 <laughs> 네, 귤님께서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귤. <laughs>
챌린저를 원래 한 번도 보신 적이 없으셨잖아요, 직접적으로는요.
한국에서는 못 봤고 미국에서 네, 여행했을 때 잠깐 봤었습니다.
아, 길에서 좀 챌린저를 좀 보신 거죠?
네, 그때 초록색 챌린저 너무 이쁘더라고요.
F8 그림 보셨네요. 지난주에 이 차를 처음 보러 딱 오셨는데 현장에서 다시 보시니까, 한국에서 보니까 또 어떠셨어요?
네네. 정말 한국에서는 보기가 힘든 차잖아요.
그렇죠.
원래는 저 녀석을 데려갈 생각이 없었는데 지난주에 딱 보고 동공이 흔들렸고 배기 소리를 듣고 마음을 뺏겼습니다.
<laughs> 동공이 먼저 흔들리고 그다음에 배기 듣고 이제 청각이 나가면서 마음이 흔들리고. 그 원래는 GR 도요타의 그 GR86을 생각하고 계셨다고요.
아, 네. 그러니까 약간 사연이 있는데 그 BMW의 G4랑 그리고 도요타 수프라 이렇게 두 개 걸어놨다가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최근에 로드마인 카페에 그 이 차는 곧 제 차가 될 겁니다 이렇게
차는 이제 제 겁니다.
네, 맞습니다.
하셨잖아요. 그래서 아, 카페 가입하셨었구나 하고 한번 들어가 봤어요.
맞아요. <laughs> 맞습니다.
그랬더니 2019년에 가입해 주셨더라고요.
맞습니다.
카마로 SS 컨버터블을 처음에 관심을 가지고 가입을 해주셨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머슬카를 옛날부터 계속 두고 계셨었는데,
네. 1승에는 항상 머슬카였어요. 그 당시에 챌린저를 구할 길이 없다 보니까 그럼 껌 대신 닭이라고 이제 수프라 쪽을 생각했다가 이제 수프라가 제가 계약했었던 게 30대 들어오는데 제가 그 중에 3등이고 노란색 중에서 1번이었거든요.
네,
그리고 네, 대표님 연락 주신 다음 날에 <laughs> 평택항 입고됐다고 전화 받았거든요.
동메달 정도 되네요. 그죠? 입고됐습니다. 빨리.
그 타이밍이 죄송합니다. 제가 변심을.
<laughs>
<laughs> 근데 뭐 사실 변심은 아닌 게 원래 쟤를 사고 싶었던 게 맞았으니까.
그렇죠. 카마로랑 챌린저랑 제원 차이를 비교하면요, 길이가 20cm가 넘게 차이 나요. 일반 S클래스가 있고 long body가 있잖아요. 그 long body 16cm 차이 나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short body와 long body의 그 차이보다도 5cm 정도 더 큰 거예요.
길이도 길인데 얘는 딱 저 심플함이 주는 그 깔끔함이랑 그리고 위압감, 딱 그냥 포스.
시원하죠. 보시면 세단 같지가 않잖아요.
<laughs> 맞습니다.
이게 최저 시동구가 이렇게 떠 있으니까 또 타이어 바퀴가 크고, 우리나라 차들이 사실 타이어가 별로 안 크거든요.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요새는 좀 큰 것도 나오겠죠. 또 이렇게 댓글로 막 공격하시지 마시고 제가 상처 잘 받아요.
<laughs>
타이어가 이게 크다 보니까 승차감의 안정성도 좋고요.
음.
포트홀에 혹시 바퀴가 빠지더라도 오는 데미지나 이런 것들이 조금 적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뭐 포트홀 별로 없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안정성, 안정감 이런 것들이 훨씬 챌린저가 압도적으로 뭐 낫다고 저는 보는 편입니다.
음.
혹시 뭐 로드마인에 바라시는 거 혹시 있으신가요?
좀 더 홍보를 잘 하셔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있는 줄 몰랐어요, 저 녀석이. 지금 가지고 있는 바로 구매가 가능한 녀석들이 이렇게 쫙 떠 있어가지고 신호등 표시가 되면은 이거 이제 누가 계약을 대기하고 있다, 아니면 이건 이제 계약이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약간 현황판 비슷하게 있으면은 보면서 아, 이거 내가 잡아야겠다 그랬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그랬다면은 굳이 BMW나 토요타 쪽에다가 대기를 안 걸고 살 수 있지 않았을까.
그렇죠.
근데 저 흰색은 결국엔 어쨌든 대표님 덕에 제가 구하게 됐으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제가 생각한 게 그거였어요. 아, 이거를 보시면 어쨌든 마음에 들어 하실 거다. 원래 예산보다 살짝 좀 up을 하게 된 상황이었는데
조금이 아니라 꽤 많이 <laughs> 했죠.
그 음악을 또 좋아하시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연구원이신데, 예, 음악은 어떤 음악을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저는 피아노 연주 음악을 만들고 있고요.
작곡하시는 거네요?
네, 클래식이랑 재즈랑 뉴에이지가 서로 섞여 있는 크로스오버 장르 쪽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많은 분들이 듣지는 않는데 그래도 제가 좋아서 꾸준히 그냥 하고 있고요.
원래 작곡을 배우셨어요? 대학에서?
고등학교 2학년부터 조금씩 작업을 했었고, 작곡을.
네.
그리고 대학교에 간 다음에 조금 보완하고 싶어서 선생님들한테 따로 이제 1대1로 배움을 청해서, 네.
근데 저는 놀란 게 현역으로 활발하게 활동도 하시면서 우리나라 최고의 기업에 다니시면서 그러면서도 배우면서 또 자기 관리와 발전을 하고 계시다는 게 되게 대단하신 것 같아요.
자기 관리를 얘기하기엔 살이 많이 붙어가지고 <laughs> 20kg 쪘기 때문에 거의 <laughs> 살크업이죠, 살크업.
아, 그것도 관리 bulk up이잖아요. Bulk Bulk up.
<laughs> 저거 이제 주변 애들한테 얘기했더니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너 운동 좀 해야겠다고 <laughs> 머리도 밀라고. <laughs> 대표님 뵙고 거의 일주일 안에 이제 속전속결로 끝까지 왔는데 이렇게 하신 케이스가 있나요? 제가 1등인가요? 거의 멈추지 않고 바로 와서 이제 따다다다다.
일단은 뭐 오시자마자 바로 따다닥 한 사람이 많진 않아요. 네, 왜냐면 오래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또 보고 또 집에서 이제 막 악몽에 시달리고 막 시달리다가 아, 도저히 안 되겠어 하고 나서 그 다음 장벽이 뭐냐면 와이프라는 장벽이 있어요.
<laughs> 아, 그쵸, 그쵸.
<laughs> 여보, 나 이거 사고 싶은데 그러면 저희가 파는 차들이 대부분 그 와이프분들이 별로 선호하지 않는 차들이 많아요.
그쵸. 그 이야기를 꼭 해야겠네요. 결혼하기 전에 다 저질러야 된다.
그렇죠, 그렇죠. 아, 뭐 우리 남편 닷지챌린저 타 이러면 근데 이제
<laughs> 주변에서 그 얘기를 하긴 했어요. 저 정도 가격이면 포르쉐 하위 라인들 아니면 중고면 진입 가능할 텐데 왜 안 샀냐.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약간 길치고 제가 원하는 거는 그냥 어디 가서 보더라도 아, 저건 내 차야를 아는 게 되게 좋거든요.
아, 그러니까 명시성이 중요했군요.
네, 희소성이랑 명시성.
<laughs>
그러니까 인생이 한 번 사는 거고 내 삶은 나만의 색깔을 갖고 있어야 되니까 그냥 흔하게 보이는 차들은 애초에 옵션이 없었어요, 저는.
그쵸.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저랑 다 비슷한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저도 썩은 중고를 사더라도 남들이 타는 걸 타기 싫은 거예요.
맞습니다.
근데 만약에 미국으로 갔는데 뭐 우리나라에 모닝이 있는데 미국에 모닝이 없잖아요. 그럼 모닝을 내가 가져갔다? 그럼 나는 모닝을 재밌게 탈 거라는 거죠.
그쵸, 맞습니다.
그게 정상이 아닌 거예요. <laughs> 아, 네, 반갑습니다. 아, 역시.
<laughs> 대표님도 그러면 하나 또 뽑으십니까?
아, 이거 제가 뽑고 싶은데 이제 단종을 하잖아요.
<laughs> 맞습니다.
내가 가질 거 양보해서 한 분이라도 더 이런 마음으로.
<laughs> 이제 그럼 챌린저가 남은 게 거의 없겠네요.
예. 이제 재고로는 없고 이제 다음 이제 조만간 이제 들어오는 차들도 있는데 이미 다 주인이 붙어 있거나.
또 데리고 와야 되는. 아, 그렇구나.
예.
보시는 분들 미리미리 대기 전화 거셔야 됩니다.
<laughs> 저희가 매수한 거 아닙니다. <laughs>
<laughs> 제 계좌는요.
즉석에서 미리 준비되지 않은 질문인데도 또 이렇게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 끝으로 뭐 하고 싶으신 말씀이나 아니면 뭐 인플로서 귤로서.
이제 제가 이렇게 직수입해서 공급하시는 업체에서 차를 사는 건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그 전에 레이랑 소울부스터를 타긴 했었는데, 이제 로드마인 박철규 대표님께서는 정말 친절하고 솔직하게 응대를 해주셨고, 다소 좀 빡빡하게 제가 일정을 드렸는데도 이렇게 맞춰주시고 그래가지고 차를 기다리는 동안에도 너무나 즐거웠고 행복했고, 앞으로도 더 재밌게 사고 안 내고 즐겁게 탈 것 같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타시다가 애로사항 있으면 언제든 말씀해 주시고, 예, 뭐 꼭 방송 카메라라서가 아니라 이분 카메라에 익숙한 분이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하여튼 인터뷰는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로드마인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